안녕하세요. NoiseSymphony입니다. 오늘은 벤허, 영화 벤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윌리엄 와일러 감독의 영화 벤허는 1959년 제작 당시 수많은 신기록을 남겼습니다. 당시로서는 천문학적이었던 약 1,500만 불의 제작비가 들었는데 계산을 해보면 약 174억 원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1959년도라고 생각하면 정말 엄청난 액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영화가 나오기까지는 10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아카데미에서는 무려 11개의 부분을 수상했습니다. 바다에서의 격전과 전차 추격 장면은 영화사에서 길이 빛나는 명장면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아마 젊은 분들은 이 영화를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연륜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화를 보셨거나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굉장한 명작으로 기록되고 있는 영화이기 때문인데요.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영화의 원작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요. 이 영화의 원작자는 남북전쟁의 영웅이라고도 불리고 터키 대사를 지낸 바도 있는 루 월레스라는 사람입니다. 유명한 장군이면서 동시에 문학에도 뛰어난 소질이 있었던 그는 엄청난 안티-크리스찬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자신의 안티-크리스찬 친구와 함께 기독교의 신화를 영원히 없애버릴 책을 써서 그리스도의 굴레로부터 인류를 해방시키고자 다짐을 합니다. 유럽과 미국 유명한 거의 모든 도서관을 돌아다니면서 자료를 수집하고 미친 듯이 연구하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허위라는 것을 주장하는 책을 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책의 제1장을 다 쓰고 제2장의 첫 페이지를 쓸 때였습니다. 자신이 부정하려고 수집하고 연구한 모든 자료들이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면서 성경의 기록이 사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는 갑자기 무릎을 꿇고 당신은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는 연구 끝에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 확신을 하게 됐고 더 이상 자신을 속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의 이야기와 비슷하죠? 그렇죠? 그는 그 사건이 있은 지 2주 후에 소설 벤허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부제는 그리스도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소설은 1880년 출판과 동시에 200만 부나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여러 차례 연극, 영화화되어 인기를 굉장히 많이 끌었습니다. 이는 또한 예수님을 다룬 가장 뛰어난 문학작품 중 하나로 남게 되기도 했는데요.
월레스가 이런 불후의 명작을 쓸 수 있었던 것은 진리 앞에 인정하고 무릎 꿇을 줄 아는 진실한 자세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27장 54절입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며 가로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